힘들지 않은 꿈이 있을까? 하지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작은 희망의 열매는 언제나 맺히는 법이야. 꿈이란 바라만 보면 멀게 느껴지지만 한 걸음 다가가면 가까워지는 거니까.
아, 늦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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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었다. 어? 여보세요?
혹시 거기 몇 년도죠?
네? 지금 여기 2020년도인데요.
믿기지 않겠지만 여기는 2023년입니다. 그리고 우리 통화는 앞으로도 계속될 겁니다.
네, 근데 저 지금 지각이라서요. 잠시만요.
다음 교시 야자 빼고 축구하러 갈래?
야자를 열심히 하라고요? 에이, 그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?
두고 봐요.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기는지.
아니야. 체력 단련 시간에 하자. 아, 재수해야 되나? 학종은 내신이 낮아서 안 될 것 같은데.
보인이잖아요. 내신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. 다 잘 될 거예요.
에이, 형이 그걸 어떻게 알아요.
말했잖아요. 여긴 2023년이라고. 합격할 수 있을 거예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여보세요? 네. 네, 본인인데요. 네? 추가 합격이요? 네, 네, 듣고 있어요. 네. 당연하죠, 진짜. 네, 그럼 다음 주까지 예치금 보내면 되는 거죠? 네, 네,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, 보인. 언제나 제 등 뒤에 있어줘서. 시간이 참 빠르죠. 벌써 3년이 지났네요. 보인고 덕분에 좋은 선생님과 친구들을 만나 고등학교 생활을 즐겁게 보낼 수 있었어요. 혹시 여기 대학별 설명회 대기실 맞나요?
혹시 지금은 몇 년도죠?
2023년이네요.
우리가 함께한 3년처럼. 보인고등학교.